아, 오늘은 뭐 입지? 제주도에서 1일. 첫날은 공항 패션입니다. 신경 쓴 듯 안 쓴 듯 패션이에요. 더우니까 안에는 나시티를 입고 겉에는 린넨 면 셔츠를 입어주었어요. 연한 파스텔 톤의 체크무늬로 시원하고 은은한 느낌이고요. 바지는 컬러 매치가 가장 잘 되는 청색의 밴딩 짧은 반바지를 입어주었어요. 제주도에서 2일. 둘째 날은 감귤 패션이에요. 올 오렌지 컬러, 완벽한 깔맞춤으로 정말 감귤 같기도 하고 찜질방복 같기도 하지만 제주도 바다에서 상큼해 보이는 감귤처럼 입어보았어요. 제주도에서 오렌지 컬러는 사진 찍으면 정말 잘 나오는 컬러입니다. 제주도에서 3일 마지막 날입니다. 제주도랑 오렌지 컬러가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요. 사진 찍어도 컬러가 정말 예쁘게 나오고요. 마지막 날은 오렌지와 청록색으로 배색되어 있는 카라 럭비티에 연청, 무릎까지 오는 반바지를 입어주었어요.